끌고 오고 손등 바닥 보는 느낌으로 닫아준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닫을 수 있어야 돼요. 제 왼손의 움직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바뀌지 않고 바뀌지 않고 이렇게. 자, 오늘 레슨 주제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평균 비거리보다 본인의 비거리가 훨씬 더 안 나간다고 생각이 드는 분들을 위한 레슨 영상이에요. 자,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것만 집에서 반복해서 이 동작을 마스터한다면 비거리 고민에서 쉽게 탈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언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그립을 잡을 건데 그립 앞쪽을 잡을 겁니다. 그립이 시작하는 부분을 잡을 거예요. 자, 이쪽을 잡고 스윙을 해볼 건데 이 그립이 우리의 연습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백스윙을 가볍게 올라가 주고 여러분들이 인지해야 될 거는 이 그립이 계속 내 왼팔보다 앞쪽에 있게 유지를 해 주셔야 돼요. 백스윙 top 모양을 그대로 가져올 건데 그립의 위치가 최대한 변하지 않게 그대로 유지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만약 이 그립이 내 팔이랑 가까워진다면 흔히 알고 있는 캐스팅 동작과 덮어치는 오른 어깨, 오른팔을 쓰는 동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왼팔과 그립 사이에 이 공간을 유지해서 그대로 끌고 온다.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근데 방금 말했듯이 이게 가까워지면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이렇게 계속 왼쪽 편에 있는 게 아니라 이 각도가 줄어들면서 오른팔로 그립 끝이 넘어가게 될 거예요. 손목을 풀어치는 캐스팅이나 오른팔을 사용해서 덮어치는 이런 동작도 마찬가지로 그립이 무조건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립 끝을 유지하지 못하면 핸드 포워드, 손이 이렇게 리드하면서 헤드를 끌고 오는 동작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임팩트 시에 손이 헤드보다 앞에 있지 못하면 두 가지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 캐스팅 동작과 덮어치는 동작이 나오면서 비거리 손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팔과 그립의 이 사이 공간을 그대로 유지해서 가져오고, 이 다음이 정말 중요한데 이렇게 끌고 내려오게 되면 헤드 페이스가 열린 동작이 됩니다. 백스윙 때 열렸던 헤드를 그대로 가져오는 건데, 자, 이때 이렇게 가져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공을 쳤을 때 슬라이스가 날까봐, 공이 우측으로 갈까봐 다들 본능적으로 여기서 또 손목을 풀어서 헤드를 닫으려고 하거나 덮어서 헤드를 닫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올바른 동작으로 헤드를 닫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대로 끌고 왔으면 이 그립 끝의 방향이 바뀌지 않고 헤드를 닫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로테이션이라는 동작입니다. 제가 항상 말하는 손등이 바닥을 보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로테이션 동작만 보여준다면 들어 올린 상태에서 왼손으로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컨트롤 하는 겁니다. 손등이 바닥을 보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손을 돌려주는 동작이에요. 그러면 헤드의 위치는 바뀌지 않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헤드가 닫아지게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그립 끝의 방향이 그대로인 상태에서 헤드가 닫아지는 것이지 그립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절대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갔으면 그립 끝의 방향을 유지해서 끌고 오고 이 헤드를 아까 말했던 손목을 쓰거나 덮어서 헤드를 닫으려고 하지 말고 손등이 바닥을 보게만 해서 이렇게 클럽 헤드를 스퀘어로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유지해서 끌고 오고 그립 방향 유지한 채로 헤드 페이스를 닫아준다. 손등이 바닥을 본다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헤드가 살짝 공보다 이렇게 뒤에 위치하게 되는데 여기서 오른쪽 무릎을 붙여서 체중 이동을 하면 그대로 임팩트가 되고 자연스럽게 헤드가 넘어가게 될 겁니다. 조금 멀리서 보여드리면 끌고 와서 로테이션, 헤드를 닫아주고 오른다리를 밀어서 체중 이동, 스퀘어로 맞고 자연스럽게 헤드가 닫아지면서 피니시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측면에서도 보면 백스윙 top을 올라갔으면 이 그립과 팔 사이의 공간을 그대로 유지해서 오고 이 헤드 페이스를 닫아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열린 헤드를 막상 공을 칠 때 대부분 손목을 쓰거나 덮어서 이 그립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하면서 클럽을 스퀘어로 맞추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미스가 나고 비거리 손해가 계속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 동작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이 눌러치는 타법을 마스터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클럽은 어드레스 때보다 이 헤드의 각도가 더 세워져서 맞습니다. 모든 프로들은 어드레스보다 임팩트 때 이렇게 핸드 포워드, 손이 앞에 가는 동작을 하면서 헤드 로프트가 세워지면서 공을 눌러치는 클럽의 움직임이 나와요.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손목이 풀리면서 이렇게 샤프트가 세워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로 누우면서 공이 위로만 뜨고 뒷땅 탑핑이 많이 나오는 클럽의 움직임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늘을 봐서는 절대 비거리가 날 수가 없습니다. 거리라는 건 결국 우리가 서 있는 지점에서 멀리 뛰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직선으로 좀 더 가야 하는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높이 뛰기, 공을 위로만 퍼올리듯이 치는 거죠. 아무리 세게 쳐도 공은 위로만 뜨고 그리고 정타도 안 나오기 때문에 비거리가 나지 않고 위로 뜨기만 하고 직진성을 가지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 샤프트의 각도를 세워서 이렇게 원래 있던 헤드의 각도보다 세워서 공을 눌러치는 동작을 할 줄 알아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립을 계속 왼쪽 편에 유지할 수 있다면 다운 블로우를 구사할 수 있는 건데 이 그립이 오른편으로 넘어간다면 손목이 꺾이면서 공을 눌러치지 못하고 정타 확률이 떨어지면서 힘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비거리가 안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그립 중앙을 잡고 그대로 끌고 오고, 여기서 무섭다고 우측으로 갈까봐 손목이나 덮지 말고 끌고 와서 로테이션, 끌고 와서 로테이션. 지금 저의 동작을 보면 이 그립의 방향이 절대 바뀌지 않죠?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대로 끌고 와서 로테이션, 체중 이동해서 임팩트 때까지 가져오고 오른다리를 붙여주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피니시까지 간다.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끌고 오고 손등 바닥 보는 느낌으로 닫아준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닫을 수 있어야 돼요. 제 왼손의 움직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바뀌지 않고 바뀌지 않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거울을 보면서 아니면 베란다에 비추는, 창에 비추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이 그립을 끝까지 유지하면서 임팩트 때까지 끌고 와주시면 여러분들이 비거리가 정말 엄청나게 증가하는 경험을 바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연습할 시간이 없다면 집에서 이것만 거울 보면서 계속 반복해 주시면 정말 비거리가 엄청나게 증가할 거예요.